6번 푸세요. 자, 됐고. 자, 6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심리학자 어쩌고. 아, 얘는 발견했어. 우리가 뭐 할 때 사람들은 자, 평가한대. 선택을 다르게. 아, 사람들은 선택을 다르게 평가하는구나. 우리가 뭐 할 때. 그럼 뭐 할 때를 넣어야겠네. 빈칸. 자, 그의 팀이 자, cut cheating. 반으로 지금 cheating. 베끼는 거를 지금 반으로 잘랐대. 이게 뭔 말이야? 모르겠고. 대신에 please don't cheat 대신에 아, 베끼지 마. 이거 대신에 그들은 바꿨대. 호소문을. Please don't be a cheater. 자, 이러면 아, 베끼지 마 이랬는데 베끼는 사람이 되지 마 이렇게 말을 했대. 그럼 너가 자, 강요받는데 베끼지 말라고 강요받으면 너는 그것을 베낄 수 있대. 여전히. 그리고 ethical person, 너는 윤리적인 사람이래. 거울로 봤을 때. 근데 너가 만약에 are told 들어 베끼는 사람이 되지 마 라고 들으면 그 행동은 지금 cast a shadow 이렇게 된대. 몰라, 나도 cast a shadow. 어쨌든 그림자를 뭐 던진다? 어쨌든 맑아진다? 뭐 그런 건가? 다음 무도덕성은 is tied 묶여있대. 너의 정체성에. 그리고 그 행동을 덜 매력적이게 한대. 그래서 cheating이라는 게 자, 고립된 행동인데 걔는 평가된대. 논리적인 어떤 결과로. 결과를 가지고 평가가 되는 거래. 자, can I get away with it? 내가 그것을 버릴 수 있을까? 이러면 being a cheater. 자, 베끼는 사람이 되는 것은 불러일으킨대. 뭐를? 자신 자존감을 불러일으킨대. 그리고 유발시킨대. 논리적인 어떤 적절성을. 아, 어쨌든 지금 대충 보면은 지금 베끼지 마 이게 아니라 베끼는 사람이 되지 마 이럴 때 사람들은 지금 각각 다르게 평가한다는 건데 대충 그 느낌이야. 지금 여기서 발음 대충 내용을 보면 계속 더 볼게. 자, 어떤 종류의 사람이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떤 사람의 종류의 사람인지, 내가 되길 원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이런 증거들을 비추어 보면 브라이언은 암시했어 또는 제안했어. 제안했다. 우리는 embrace 받아들여야만 한대. none을 받아들여야 된대. None. None이 뭔지 모르지. 근데 영어 배울 때 맨날 n 막 이렇게 쓰잖아. 명사거든, 명사. 자, 더 사려 깊게 명사를 받아들여야만 한대. Don't drink and drive. 술 먹고 운전하지 마! 는 다시 바꿀 수 있는 거야. 음주운전자가 되지 마세요. 같은 생각이 추가가 된, 아, 적용이 된다. 어디에? 독창성에. 그래서 어린아이가 그림 그릴 때, 자, 창의적인 제품, 아, 참, 뭐야, 이거야. The artwork. 자, 예술 작품이 창의적이게 예술 작품이 되게 창의적이라 이렇게 부르는 거 대신에 우리는 너 창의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대. 대충 맥락을 알 것 같아. 그지? 그럼 보면은 ignore what experts say. 자, 전문가가 말하는 것을 무시해라. 하씨, 이거 진짜 고르면 안 되고. Keep a close eye. 자, 눈을 감으래. 그 상황에서 눈 감아주는 게 아니잖아 지금. 그지? 다음 shift 바꾸래. 우리의 emphasis, 우리의 강조점을 바꾸래. 행동에서 뭐로? 성격으로. 그치. 행동은 지금 베끼지 마 이거였는데 베끼는 사람이 되지 마 이러면 성격이 되잖아. 답이 3번이 되는 거고. 하, 쉬운데. 다음 focus on 집중하지 마. Appealing 호소하는데 감정에 호소하는데 뭐보다? 이성보다. 이성보다 감성에 지금 호소를 하래. 아니지. 이성에 호소를 해야지 지금. 이성적인 사람이 돼야 될 거 아니야. 감정에 치우치면 안 된다고. 베끼지 마 이러니까 아이씨, 나 베껴야지. 이건 감정이잖아. 다음 5번 place 놓으래. Place more importance on 이러면은 중점을 두래. 어디다가? 그룹 대신에 개인한테 지금 집중하래. 아, 이걸 왜 고르고 있어. 이 말도 안 되지 이거는 지금. 말이 안 되는 얘기지. 답이 3번.